Paul, Jacques,
네, 이렇게, 네, 이렇게, 네, 이렇게 된 거였어요. 네, 원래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셋이서 앵글이 나오게 된 거였고요. 네, 맞고요. 자, 이번에 쟁요님도 똑같은 질문이에요.
네.
자, 유튜브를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셨는지.
저는 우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라이트 유저입니다. 그래서 혼자서 여행하고 이런 위주를 굉장히 즐겼는데, 이거를 나 혼자 여행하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한번 보여주면 어떨까?
네, 일단 그렇다 치고요. <laughs> 그렇다 치고. 네.
그리고 또 나름 내가 그래도 볼 던지기에 나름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
이야, 역시.
다른 분들은 이걸 잘하고 계실까?
엑설 장인.
내가 혹시 알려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됐고요. 이제 한 5개월 정도에 접어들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쟁요GO 감사합니다.
네.
네,
알림 설정.
알림까지.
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. 네.
영상을 아예 못 찍으셨잖아요, 저 때문에. 그죠?
네네네. 아니, 저 영상보다도 일단 지금 한 달 동안 유크시가 등장하는데 다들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거예요.
네. 그쵸, 그쵸, 예.
저 레이드 좀 한번 껴주시면.
유크시를 좀 더 연습해보는 걸로 오늘 종료 후에 유크시를 좀 더 연습하고, 저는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요 정도에서 이제 다시 집으로 떠나고 남은 일정들은 이제 쌈밥님과 함께 즐겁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또 강원도로 가셔야 돼요. 저희 이렇게 셋이 마지막 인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고 여러분, 좋은 포켓몬 잡으시고 마지막 인사 뭘로 하죠? 어떻게 하지? 그냥 괜찮으시면 안농으로 하면 될까요?
안농으로 되나요?
네. 손 흔들면서 그냥 안농 하는 걸로. 네. 여러분 연휴 잘 보내시고, 잠깐만 카메라 체크. 하나, 둘, 셋. 그러면 안농 다 같이 하시는 걸로. 네.
네.
하나, 둘, 셋. 안농!